안녕하세요. 주식마법사티비입니다. 팔월 일일 일요일인데요. 아침부터 굉장히 무덥습니다. 자, 지난 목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제가 휴가상 어, 방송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장에 직접 참여는 못했지만 칠월 삼십일 금요일 종목 리뷰 및 다음 주 관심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지난 금요일 새벽 마감한 미국장 뭐 나스닥이 보합에 끝났죠. 영 점 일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새벽 마감한 토요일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뭐 하락이 나왔긴 했지만 그래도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근근히 이렇게 지켜주는 뭐 양봉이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악은 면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 미국장 같은 경우에도 뭐 지금 박스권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박스권의 상단에 오면 이렇게 뚫어주지 못하고 이렇게 하락을 맞는다라는 거죠. 지난 금요일 아시아 증시가 대부분 하락을 했습니다. 니케이가 일 점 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요. 상해 영 점 사 퍼센트, 대만도 영 점 팔구 퍼센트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도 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어, 제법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락이 나온 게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어, 긴 음봉을 만들었다는 거죠. 육십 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이렇게 지지해 주지 못하고 이렇게 긴 음봉을 만들었다는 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월요일 날 뭐 그렇게 큰 하락은 나오지 않겠지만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부분인 삼천백육십 부분, 이 부분까지 열어두고 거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종목 하나하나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저점을 이야기하자면 뭐 이런 저점 부분까지 거의 다 왔죠. 하지만 이런 저점을 섣불리 찍는 건 그다지 뭐 좋은 거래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지난 금요일에 종가 십일만 이천오백 원이 전저점 부분이었죠. 하지만 여기서 뭐 매수를 해가지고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그 폭은 뭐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기술적 반등을 노려가지고 수익을 낼 아, 확률보다는 이 저점이 무너진다면 십만 원대 초반까지 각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리스크가 더 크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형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하기도 애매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카카오게임즈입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도 제가 마-, 목요일날 방송에서 말씀드린 뭐 구만 원 초반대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하지만 이 깨뜨려 버린 시간이 오후 열두 시 사십이 분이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대형 우량주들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아침에 이렇게 급격하게 떠뜨리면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여기서 매수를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한시 부근에 이렇게 어 구만 원, 구만 원을 깨뜨려 버렸기 때문에 뭐 그다지 뭐 단타폭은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십 일 이동 평균선을 깨뜨리는 이렇게 긴 음봉이 나와버렸죠. 아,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십일선 부분까지 어, 매수를 고려해 봐야 됩니다. 이십일선 부분, 아, 팔만 한 육천 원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오면 뭐 기술적 반등을 노리고 뭐 종가 오버나이트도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 전제 조건은 이 팔만 육천 원 이 부분을 뭐 지켜줘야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을 맥없이 깨뜨려 버리면 또 뭐 떨어지는 칼날을 뭐 잡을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다음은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만 원 초반대까지 저점이 왔죠. 이게 이십이만 원 초반대 저점을 찍은 시간은 이게 아침 아홉 시 반입니다. 이게 카카오게임즈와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의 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뭐 시장에 참여하지 못했기 때문에 뭐 이걸 뭐 거래는 할 수 없었겠지만 뭐 이런 지점에서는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어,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어, 지금 계속 옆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 그러면서 이십이만 원대 이 부분은 계속 어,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죠. 내가 다음 주에라도 이 이십이만 원대 이 부분을 계속 지켜줄 수 있는지 여부, 아, 그 여부에 따라서 오버나이트도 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인 장이 지금 안 좋습니다. 아까도 보셨지만 코스피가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깨뜨리고 이제 백이십일 선까지 위협하는 상황에서는 이런 어, 대형 우량주들을 섣불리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고 어, 종가 오버나이트를 하기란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제가 지난 목요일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십칠만 원 이 부분을 어떻게 뚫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얘가 한번 이렇게 십칠만 원을 이렇게, 어, 아침에 뚫어주죠. 그랬다가 십칠만 육천 원까지 이렇게 반등을 해줍니다. 어, 하지만 다시 이렇게 하락하는 그래프가 나오죠. 그러다가 십칠만 원에 이렇게 종가를 마감했다라는 겁니다. 어, 결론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어, 일봉상 아랫꼬리 윗꼬리가 달린, 어, 그런 양호한 모습을 만들었다는 거죠. 얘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십칠만 원을 뭐 하루 이틀 이렇게 횡보한다면 충분히 종가 분할을 할 수 있죠. 하지만 조금 전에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어, 전체적인 종합주가 지수가 이렇게 안 좋다 보니까 이런 애들을 종가 분할을 하기에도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럴 때는 물량 조절이 필요하다는 거죠. 평소에 한 천만 원 정도 매수를 한다면 뭐 한 오백만 원 정도로 줄이는 전략, 아, 그런 전략이 굉장히 유효해 보입니다. 자, 다음은 대북 관련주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 대북 관련주들이 뭐 한 번씩 이렇게 시세를 주었죠. 그 이유는 통일부가 대북 인도적 지원 두 건을 반출 승인했다라는 그런 소식에 한번 이렇게 반짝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비료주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 비료 업체들이 중국 내 시장에서의 공급을 우선하기 위해서 한시적으로 비료 수출을 중단하기로 결정했다. 뭐 그런 이유로 비료 관련주들 조비, 남해화학, 경농 뭐 이런 애들이 상승을 나타내 주었는데요. 지난주에 남북통신선이 이렇게 재개가 되었죠. 이런 남북 대화의 재료들은 팔월달, 팔월달에 꾸준히 조금씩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부에서 무엇을 매개로 북한과 이렇게 뭐 대화를 할까라는 그겠죠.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도 물론 뭐 될 수, 될 수가 있겠지만, 뭐 지난주까지 계속 이야기가 나왔던 게 식량과 의료 지원이죠. 하지만 의료 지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도 이런 코로나 백신 이런 게 모자라기 때문에 그걸 뭐 지원을 해준다라는 건 정부에서, 정부에서 굉장히 부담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량 지원이 지금 현재의 단계에서는 가장 현실성 높은 대화의 매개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도 이런 대북 관련주들은 유심히 살펴봐야 하겠죠. 자, 다음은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 자, 메타버스 관련주 대부분 하락 조정이 나왔죠. 맥스트가 지난 목요일날 이렇게 어, 상한가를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요일날 그다지 뭐 장중에는 강한, 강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뭐 장전체 분위기도 좋지 않고 하니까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맥스트 같은 경우에는 뭐 시간의 가격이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해 주었죠. 지금 현재 시간의 가격이 육만 구천 원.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이 칠만 원 부분을 어떻게 잘 어떻게 뚫는지 여부에 따라서 고점 돌파 매매를 시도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이렇게 돌파 매매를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긴 음봉을 맞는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요. 돌파 매매 하실 때 굉장히 요즘에 조금 조심을 해서 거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메타버스 관련주들 중에서 지난 금요일 날 상한가를 간 종목이 있는데요. 이 가온미디어입니다. 가온미디어 같은 경우에는 지난 수요일 뭐 장마감 후에 뭐 실, 어, 실적, 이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다는 그런 뉴스가 떴었죠. 그로 말미암아서 지난 목요일 날 얘가 시가 갭을 굉장히 많이 띄워서 시작했던 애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긴 음봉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지난 금요일 날 뭐 갭 상승을 시작해 가지고 얘가 계속 밀어 올렸죠. 이렇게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계속 밀어 올리는 그래프를 만들다가 두 시 반쯤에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해주면서 상한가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얘가 두 시 반 이후에 뭐 한 시간 만에 이렇게 급격히 올렸다라는 거, 상승을 시켰다라는 거, 그건 조금 어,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요. 하지만 얘가 지난 금요일날 거래량, 거래 대금을 터뜨리면서 신고가를 갱신해 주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오전 중에 만 칠천 원대 초반에 오면 단타폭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어, 얘 같은 경우에도 뭐 다음 주 월요일날 뭐 짧은 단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종목 리뷰는 마치겠고요. 아, 내일부터 팔월 첫째 거래가 시작이 됩니다. 아, 칠월 달은 여러분들 다들 뭐 어, 힘들었을 텐데요. 어, 팔월 달에도 지금 현재로 봐서는 그다지 장이 좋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럴수록 굉장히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장중에 쓸데없는 거래를 해가지고 어, 돈을 잃는 어, 그런 게 반복되다 보면요, 가랑비에 옷이 젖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에 한두 종목을 거래하, 거래를 하더라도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다는 거, 어, 그런 걸 생각하면서 어, 팔월달 여러분들 다들 성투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이상으로 주식마법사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보유 종목이 급등할 수 있게끔 마법을 걸어드리겠습니다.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감사합니다.